로코 불패 정소민 배우 소상공인 일당백 대표 유메리로 변신했습니다. 시선 정면을 봐주시고요. 결혼 준비 중에 약혼자의 바람을 알아채고 파혼, 그리고 신혼집 전세 사기로 예비 신부입니다. 자, 우리 사랑스러운 예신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지금 한번 쳐다보고 좋습니다. 왼쪽입니다. 자, 50억 신혼집을 오매불망 기다리는 원하는 귀여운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너무 사랑스러워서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자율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자, 우식 씨를 쳐다보고 있어요. 뭔가 레퍼런스, 아, 그렇죠. 아, 그게 뭐, 네, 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소민 배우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우주메리미에서 유메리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소민 씨부터 이 작품 선택한 이유 좀 여쭤볼까요?
로코를 많이 했지만 생각보다 로코 작품을 시청자로서 본 거는 많지가 않은데요. 또 오해영을 제가 정주행을 했었어요. 한참 방영 뒤에 뒤늦게 저 혼자 빠져서 정주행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감독님에 대한 어떤 기대감, 신뢰가 있었고요. 그리고 우식 배우님이랑 호흡을 맞추면 너무너무 재미있게 촬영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본을 보면서 상상을 하잖아요. 우주가 어떻게 그려질지를 상상하는데 너무 그려지고 빨리 현장에서 이 모습을 직접 보고 싶고 같이 호흡 맞춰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선택을 하셨군요. 아, 진짜 정소민 배우한테 여쭐게요. 소민 씨, SBS 나쁜 남자로 데뷔를 하셨죠?
네.
15년 전입니다. 그리고 15년만, 예,
15? <laughs> 네, 아닙니다.
15년 만에 SBS 드라마로 돌아온 소감과 함께 예상 시청률 여쭤볼까요?
네. 아, 맞아요. 제가 데뷔를 이 자리에서 똑같이 그 제작발표회 기자회견 했던 생각이 갑자기 나는, 말씀하시니까 네, 생각이 나는데, 15년 이게 괜히 그 5단위의 숫자가 좀 더 특별하게 느껴지잖아요.
했죠. 예.
15년? 와, 오래됐다는 생각도 들면서. <laughs>
지금 소름 끼치잖아요. 대표, 우리 그 감독님이 15를 넘어본 적이 없다.
네, 그래서 15.
15가 목표다.
15?
15년 만에.
<laughs> 네, 뭔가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그때 초심으로 또 돌아가서 열심히 하라는 어떤 계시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지금 9시 50분 되기가 기다리고 있고 너무 기다려지는데 오늘 밤 9시 50분 SBS 우주메리미 첫 방송합니다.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우식 배우.